예, 반갑습니다. 코치한 줄 알았는데 코치 아니고 코치한 게 이거야?
씨, 파스 냄새가 장난 아니다.
바람 타고 있고.
바람이 불어와. 저 운전할 수 있겠나 근데?
많이 들어갔죠.
엄청 심하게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고.
아, 엄청 막 그거 한 거 아닌데?
선발이라 가지고 운전하기 힘들어.
아, 팀장님.
네, 아니
네, 저보다 더 빡세 다친데도 운전했으니까 상관없어. 그거 좀 꾹 참고 운전해야지 뭐.
<laughs> 니가 시간 된다 이거.
집에 가야지 뭐. 운전은 누가 대신 좀 해주라.
해줄 사람이 없습니다. 저희 다 따로.
시간.
확실히 이름하면 다들 잘 넣어.
엄마. 왜 뛰자고 저거 씨.
그 전에 맘 아프게 쳐다보겠습니다. 맘 아프다.
응, 병신.
어르신 요양하는
피했어야지 장초가.
멀리 넣어가지고 그런데.
저희랑 할 때는 많이 넘.
야, 중건이는 어째 아침에 뛰면 부상 안 당하고 해지면 부상 당하고.
아, 맞네. 아니, 저희 오전반은 부상이 없습니다 거의. 이유는 몰라요.
이유는 다들 진롱 마인드로 서로 빡세게 안 해서 그런 거 아닐까?
<laughs> 그러니까 박스 안 해서 그런가?
아니 근데 뛰기는 더 잘 뛰던 전부 다 잘 뛰던데.
잘 뛰는데 서로 안 다치게끔
아침에 공기 좋나 봐요.
길을 비켜주나? 길을 비켜주나?
길 다 열어줍니다 형님. 저희 다 어지간하면 다 열어줘요 형님.
저희는 그렇게 안 해가지고.
미친 듯이 계속 공이 와 계속 있고 지공이 없이 막 씨.
아니 이제 거기 넓어져서 그렇게 못합니다.
아, 그 저때 영상 보니까 계속 뛰대. 상준님도 막 같이 막 뛰고 있고 막 씨.
다 같이 미친 듯이 뛰어요.
아니 상준에는 체력 20대잖아요.
부정할 수 없긴 해.
상준이 체력 20대니.
동원에만 지치가지고 씨 막.
형님 새벽에 한번 오시죠 형님. 같이 하고 싶습니다 형님.
아니 저번에 그때 돈만 내고 <laughs> 못 일어나셔가지고.
돈만 내고 공부했다.
형님 다음 게스트비 한번 없이 그냥 한번 그냥 오세요 형님.
<laughs>
근데 진짜 전날 술도 안 마셨거든. 진짜.
Deep three deep three deep three deep three.
어 좋다.
야.
아 자유투 진짜. 얼음 네가 사다 준 거야?
아니 저 달라면 줘. 달라 했어.
맞아.
아, 다 그냥 달라면 그냥 주나?
올라가기 전에.
어. 어 죄송한데 얼음 좀 쓰겠습니다 하면은 저 봉지도 좀 달라 하면 내가 혹시 그 봉지 좀 주시면 얼음 좀.
어.
이때까지 맨날 줬는데 자 달라면 주던데.
아, 진짜.
그냥 저분 착하시던데 그냥 다쳐가지고 달라 하면 잘 주신. 얼음 찌찌 빨리 하면은
맞지, 많이 심한 거.
아이싱 해서 붓기가 안 생겨야지 일상생활 할 수 있어.
그 일요일 맞아. 일요일 날은 못 나오겠는데.
우리 몇 명인지 게스트 모아야 되나?
못 나올
아 지난주 그 열심히 하는 걔 그 번호 땄어야 되네. 지난주 걔 전화번호를 카톡 친출해가지고 사진 있으면 <laughs> 물어봐야 되나?
그래도 좋지.
귀찮다.
지난주에 온 멤버들도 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?
아 문신은 안 돼.
아, 그 친구 있었지. 아, 맞네.
문신은 안 돼.
아, 거긴 안 돼.
그거 말고 형님이랑 우리 교체했던 친구 있잖아. 그러니까 그 형님이랑 교체했던 친구 한 명 있어요. 그 밸런스 안 맞는다고 내가 바꿨던 애.
내랑 교체했던 친구. 아.
가가 그러니까 아니 안 시켰는데 알아서 점수빵으로 오더라니까.
그분도 나쁘지 않던데. 그 나시 입은 분?
응, 빨간 신발. 그 바로 그러니까 바로 우리한테 점수 플러스 돼가지고 운영하러 오는 거 보고 그냥 어
거기도 괜찮았고 거기 가수도 괜찮았고. 올라가지고 마음이 아파.
1번이 제일 중요한 거야.
그 저번도 안 들어갔던 거 어디랑 안 들어가?
오류아까 다 넣었는데 지금.
씨, 아까 딴 데 가면 우리랑 안 돼. 갑자기
지금 보면 저희랑 때가 점수가
아, 와 이러는데 지금 사람들.
안에서 야투가 말이 안 된다니까 다 들어가는 게 연속으로 막 다 넣었는데.
저희도 점수를 따라가요.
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. 알겠어.
아, 나이스 컷. 아오.
그러니까 확률상 우리는 그냥 2점 농구 골밑 농구 하는데 저기는 3점으로 빵빵 넣으니까 말이 안 돼.
농구도 그냥 사람 아닌 것 같아.
우리랑 할 때 더 집중하나? <laughs> 참.
그럴지도.
초다 아닙니까?
보자.
그래, 오늘 슛 좋은 듯?
제오엠 3 형님. 3 3.
오늘 그냥 슛이 좋은 듯?
이번 주에 몇 명이다? 10명 넘었던 것 같은데?
뭘로 확인해봐야 돼.
어?
확인해봐야 돼. 까먹었어. 확인했었는데.
12명인가 이랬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.
애매해, 애매해.
일단 요즘 최근에 15, 15.
이게 우리 그 정반이 다쳐서 그래.
정만 형도 다쳤고, 재웅이도 빠졌고.
아, 맞네. 정반이 농구하다 다친 거 우리랑?
아, 우리랑 하기도 전에.
아, 다른 사람들이랑?
아, 다른 사람인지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일롱 말고 다른 데서 발목을 일상생활에서 접지르신 건지 농구하다 접지르신 건지 잘 모르겠어.
그 우리는 다치가 안 하는데 맞지?
우리 안 다치게 하지.
우리 발도 안 놓고 빡세게 안 하는데.
베스트 스윙도 잘 안 하고.
애초에 우리는 발을 안 넣으니까 무슨 수비를 하든지 간에 하체를 놔주니까.
배구 패스 씨. 와, 너희들 둘이서 씨. 야, 너 진짜 둘이서 너무 잘하는데.
응?
갑자기 어우, 씨. 어우, 파울 아이가.
저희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.
아니, 근데 뭐 아닌 것도 몇 개 받았어. 맞는 것도 여러 개 있었지만
아, 근데 골 밑에서 좀 잘 불어줘야 돼. 다친다.
1쿼터 때는 잘 몇 개는 했던 게 있었는데, 아니, 아닌 거 몇 개 있었어.
아닌 거 있었어요.
공만 건드린 것도 있었는데 불어주셔가지고 아닌 거 몇 개 있었어. 두 개인가는 내가 생각해도 파울 아닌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게 불어주셔가지고.
그러니까 몸 조금이라도 부딪히면 불어줘야 돼.
저희 있었을 때도 파울이 안 나고.
한 쿼터 남았잖아.
지금 3쿼터, 3쿼터. 지금 3쿼터.
야, 이제 이번에 딱 잡아보라. 2점 차다.
어? 흰색이랑 왜 2쿼터밖에 안 했는데 31점이네.
왜? 힘들어.
한 게
우리가 이거 진짜. 신속도 제일
진짜 많이 나왔네.
잠시 16초.
이거 하나 맞고 따라가면 동점이네. 이거 진짜 중요하다.
아이고.
아이고, 큰일 났다. 신중하게, 신중하게, 신중하게. 동점 기회다.
<laughs> 성환이.
요?
아우, 그러게.
아까비.
이거
울렸죠 금방.
아, 넘어가지고.
안 올린 것 같은데.
안 울렸어?
네, 2점 올려야 돼.
여기, 아, 여기지.
예, 네,
어, 확인. 안 울린 것 같은데 점수를.
네. 원래 2점 차였어.